청평사는 춘천을 대표하는 천년사찰로 오봉산과 소양강댐 근처에 위치하여 배를 타고 방문할 수 있어 섬속의 절이라고 불리는 춘천 필수 여행 코스 중 한 곳이기도 합니다. 설악산에 위치한 대한불교 조계종 제3교구의 본사인 신흥사에 속한 말사, 곧 작은 절로 고려 광종 24년인 973년에 창건된 천년의 숨결이 느껴지는 사찰입니다. 초입에서부터 올라가는 동안 청평사와 얽혀있는 공주와 상사뱀의 전설인 공주설화가 시작됩니다. 기록된 내용의 시기적 차이가 있지만 공주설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신라 선덕여왕 시절 당나라 태종의 딸인 평양공주를 사랑한 일반 백성 청년이 황제의 분노로 처형을 당하고 뱀으로 환생하여 공주의 몸에 붙어 떨어지지 않았고 이를 해결하지 못하던 중 신라에서 온 스님의 조언에 따라 공주는 신라의 산하를 두루 다니게 됩니다. 그러던 중 청평사에 도착한 공주는 공주굴에서 하룻밤을 지내고 아침 종소리를 듣고 상사뱀에게 절에 가서 밥을 얻어올 동안 기다려 달라 하니 뱀이 몸에서 떨어져 공주는 절에 올라가 목욕을 재개하고 법복을 만드는 바느질을 하고 법당에서 염불을 드립니다. 기다리다 지친 뱀이 공주를 찾아 현재의 회전문인 정문에 들어서려 할 때 천둥과 번개가 치고 폭우가 내려 상사뱀이 물에 휩쓸려 구성폭포에 떠 있었습니다. 공주는 청평사를 위해 불사를 하겠다고 제안하였고 그 뜻을 전해들은 당나라 태종은 금덩어리 3개를 보내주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법당과 숙소를, 또 하나는 공주의 귀국 비용으로 사용되었으며 마지막 하나는 훗날 사찰을 고치기 위해 오봉산에 묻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부처님의 진신사리와 함께 구성폭포 위에 공주탑이라 불리는 3층 석탑을 조성하였습니다.
아닌데 그 전에도 막 위험한 데가 계속 있었는데 이런 데였던 거.
영지는 그림자가 비치는 연못이라는 뜻으로 오봉산 비로봉과 주위의 자연경관을 거울처럼 맑은 수면에 비추는 상징적인 공간인 산영지입니다. 청평사 창건설화인 공주설화와 연계되어 태어나고 죽는 것이 반복되는 윤회를 한다는 의미로 회전문이라고 불립니다. 문 위에 배치된 홍살은 사찰의 경계와 외부의 불순한 것들을 차단하는 홍살문의 기능도 합니다. 또한 사천왕의 조각상을 세우거나 그림을 걸도록 하였던 것으로 추정되는 출입문으로 좌우 한 칸씩은 사찰의 두 번째 문인 사천왕문을 대신한 것입니다. 회전문을 지나 나오는 누각의 아랫부분을 지나가는 누하진입 방식으로 법당 앞마당으로 연결됩니다. 법당 앞마당을 기준으로 정면엔 대웅전, 좌측엔 관음전, 뒤쪽엔 경운루, 우측엔 나한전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웅전은 깨달음의 상징인 석가모니불을 중심으로 좌측엔 깨달음을 위한 지혜의 문수보살, 우측엔 지혜를 바탕으로 실천하는 행동을 상징하는 보현보살이 위치하여 지혜와 실천이 함께 수행되어야 하는 가르침을 나타냅니다. 양쪽 보살선위에 연꽃에는 문수동자와 보현동자가 합장하고 있는데 일반 사찰에선 보기 드문 형태입니다. 후불탱화로 석가모니께서 제자들에게 설법한 모임을 묘사한 영산회상도와 좌우로는 천불탱화, 좌측엔 영혼을 천도하는 감로탱화, 우측엔 불법을 수호하는 호법신중, 대적 금강신을 주축으로 묘사한 신중탱화가 봉안되어 있습니다.
관음전은 자비와 신비한 힘으로 중생을 돕는 관음보살을 모신 전각입니다. 주원융통, 두루 걸림이 없게 중생의 고뇌를 씻어주는 분이라는 뜻의 원통전이라고도 불립니다. 내부에는 감로병을 얹힌 연꽃을 들고 연화좌 위에 앉은 관음상과 후불탱화로 관음보살과 협시인 남순동자를 묘사한 관음탱화가 봉안되어 있습니다. 청평사의 나한전은 석가모니불과 그 제자인 16나한을 모신 곳으로 진리를 구현하고 응한다는 의미로 응진전이라고도 불립니다. 이곳은 석가모니가 제자들에게 설법한 장면을 간략하게 묘사한 영산회상도라는 후불탱화를 봉안하고 있습니다. 대웅전 뒤편에 위치한 극락보전은 서쪽에 있다고 여겨지는 극락에 예배할 수 있도록 동쪽을 향해 배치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서방정토 극락세계를 관장하는 부처님으로 죽은 이의 극락왕생과 함께 중생들의 수명장수와 안락을 도와주시는 아미타불과 지혜로 중생의 소리를 듣고 번뇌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는 관음보살, 지혜의 빛으로 중생들에게 깨달음을 주고 힘을 얻게 해주는 대세지보살이 모셔져 있습니다. 후불탱화로는 극락세계에서 중생들을 맞이하며 설법하는 장면인 아미타 극락회상도, 제석천과 대범천, 동진보살을 중심으로 묘사한 신중탱화, 중생들을 구원하고 해탈로 이끄는 지장보살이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들을 구제하는 장면을 그린 지장탱화가 봉안되어 있습니다.
삼성각은 산에 있는 신인 산신과 북두칠성을 의미하고 인간의 수명과 복을 담당하는 별의 주군이자 신인 칠성, 나반존자로 불리는 스스로 깨달음을 얻어 성인이 되어 말세의 복을 내리는 독성을 모시는 정각입니다. 내부에는 칠성을 불교의 호법선신으로 수용하고 의인화하여 묘사한 칠성탱화를 중심으로 석가모니의 제자들인 16나한 중 첫 번째 존자인 독성존자를 단독으로 그린 독성탱화와 산의 신령이라고 믿었던 호랑이를 신격화시켜 그린 산신탱화가 봉안되어 있습니다. 극락보전 뒤편으로는 등산로를 통하여 독특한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촛대바위와 송대바위 같은 바위들이 있는 하늘의 제사를 지냈던 장소인 천단에 가볼 수 있습니다.